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숙어 준비해왔습니다. 오늘의 idiom은 바로 go around in circles가 될 거고요. 그리고 대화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 에이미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I don't see the point. 오케이, 자, 이 표현 자체를 외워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오케이, I don't see the point. Hey, I don't see the point. 오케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다. 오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포인트 뒤에 전치사 of를 붙이게 되면은 이제 무엇의 의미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of를 뒤에다가 그 의미를 아, 무엇에 대한 의미인지 그 대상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I don't see the point of these meetings라 그러면은 이 회의들의, 그죠? 이 회의들의 의미를 모르겠다. 한마디로 왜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죠. 오케이? 그래서 표현 외워주시고요. I don't see the point. Right? 그러니까 제, 어, 제리가 why not? 왜요? 에이미가 We have been going around in circles for the last two weeks without reaching a decision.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go around in circles가 뭐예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다죠. 오케이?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다. For the last two weeks. 지난 이 주 동안, 그죠? 계속 빙글빙글 돌아만 왔다. Without, 뭐뭐 하지 않고서, without 뒤에 ing를 붙이게 되면은 뭐뭐를 하지 않으면서 이런 뜻이니까, 그죠? 그리고 reach a decision이 뭐예요? 결정을 내리다. 한마디로 아무런 결정을 내리지 않고 지난 이 주 동안 그냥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뭐 대충 감이 오시죠. 어떤 뜻인지. Go around in circles. 오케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표현을 보면은 강아지가 자기 꼬리를 쫓으면서 빙글빙글빙글 돌 때, 그죠? 그게 이제 떠오르거든요. 한마디로 무슨 뜻? 아무런 발전이 없다. 아무런 전진이 없다. 한마디로 시간 낭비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제자리를 맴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계속 같은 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니까. Alright? 그래서 이 뜻은 한마디로 아무런 결정을 내리지 않고 지난 이 주 동안 그냥 제자리 걸음만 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Alright? 그래서 오늘의 표현 바로 go around in circles고요. 뜻은 제자리를 맴돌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We have been going around in circles for the last two weeks without reaching a decision. 지난 이 주 동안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한 채 제자리만 맴돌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어떻게? We have debated. 우리는 토론을 해왔습니다. This issue. 무엇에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토론을 했다. Enough라 그러죠. 그런데 충분히 토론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Let, 그러니까 let's stop. 그만합시다. Going around in circles. 그러니까 이제는 좀 제자리 걸음 좀 그만합시다. 오케이? 그만 시간 낭비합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토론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제자리를 맴돌지 맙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의 표현 go round in circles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제자리 걸음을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이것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I wish you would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고요. 뭐 조금 더 간단하게 나는 당신이 뭐뭐를 했으면 좋겠다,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은 나는 원한다, 당신이 뭐 하기를 I want you to 부정사 이러면 되죠. 오케이? 그럼 이제 그만하기를 원한다니까 I want you to stop. 뭘 그만해요? 무엇을 하는 것을 그만하다라 그럴 때는 stop 뒤에 동명사를 붙이죠. 그러니까 제자리 걸음을 그만하다. Stop going around in circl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해볼게요. I want you to stop going around in circles. One more time. I want you to stop going around in circles. 오케이, 문장 읽어보죠. I want you to stop going around in circles. 이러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왜 제자리를 맴돌면서 시간을 낭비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볼게요. 왜 당신은 시간을 낭비하느냐? 이렇게 시작하면 되죠. 당신은 왜? Why do you? 시간을 낭비하다 waste time이니까. Why do you waste time? 자, 무엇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니까 많은 분들이 어 잠깐만, 이때는 뭐뭐를 하면서는 by ing, by 동명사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틀리지 않습니다. by 그리고 동명사 가셔도 되는데 waste time 같은 경우는 waste time 뒤에다가 굳이 by를 쓰지 않고 바로 ing를 붙여도 돼요. 오케이, 바로 동명사 가면 됩니다. 그래서 why do you waste time? 제자리를 맴돌면서 going around in circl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Why do you waste time going around in circles? One more time. Why do you waste time going around in circles? 오케이, 문장 읽어보죠. Why do you waste time going around in circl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어, 제자리만, 제자리만 맴도는 또 다른 토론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 한마디로 나는 하, 토론을 또 하고 싶지 않아. 제자리만 맴도는. 그냥 제자리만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하고 제자리만 계속 맴도는 토론을 또 하고 싶지 않아. 이건데 여기서 토론에 들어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debate를 쓸 건데 여기서 debate를 우리가 동사로 쓰면은 안 되고 명사로 써야 되죠. 왜? 또 다른 토론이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뭐 start 토론을 시작하다 이렇게 가도 되겠지만은 토론에 들어가고 싶다. 한마디로 뭔가 안 좋은 문제에 뭔가 원치 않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뭔가 빠지고 싶지 않은데 원하지 않은 것에 빠지다, 참여하게 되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다라는 표현을 쓸 거고 이때 쓰는 동사는 get into 이겁니다. 그래서 나는 들어가고 싶지 않다. I don't want to get into 또 다른 토론이니까 또 하나의 토론, another debate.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one more time. I don't want to get into another debate. Okay? 토론을 또 하고 싶지 않아. 이런 뜻이죠. Okay, one more time. I don't want to get into another debate. 그리고 어떤 debate예요? 제자리만 맴도는 debate니까 형용사 절로 가야죠. That 그리고 제자리만 맴도는 that goes around in circles. 근데 제자리만 맴도는이라 그랬으니까 이때 부사 just 추가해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hat just goes around in circles. 오케이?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I don't want to get into another debate that just goes around in circles. One more time. I don't want to get into another debate that just goes around in circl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문장 읽어볼게요. I don't want to get into another debate that just goes round in circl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그리고 참고로 여기 이제 around 이렇게 썼는데 어, goes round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뭐 둘 다 같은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goes round in circles, around in circles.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 바로 go around in circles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